저 Jaehee와 같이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길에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저희 꼭 함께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Jaehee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동산 공부를 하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던 유튜브 채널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유튜브 채널은 총 2개입니다. 첫 번째, 빠숑의 세상답사기, 두 번째, 직방TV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왜 이 채널들을 추천을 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채널은 바로 빠숑의 세상답사기라는 채널입니다. 먼저 빠숑님이란 분부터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본명은 김학렬님이시고 부동산 업계에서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아마 부동산 관련해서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이름입니다. 이분은 부동산 정보의 대중화라는 프레임을 가지고 활동을 하시는 분이셔서 정말 부동산을 아무것도 모르는 분이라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굉장히 잘 해주십니다. 만일 제 친구 중에서 부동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가 한 명 있다면 그런 친구가 또 부동산 공부하게 하나만 알려줘 라고 하시면 저는 빠숑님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을 정도입니다. 또 그만큼 저도 아무것도 부동산을 모르던 시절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지난번 영상 부동산 초보에게 추천하는 6가지 플랫폼 혹시 보고 오셨나요? 이 빠숑님은 그 플랫폼을 전부 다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강의, 책, 블로그, 유튜브, 팟캐스트, 심지어 뉴스 기사에도 인터뷰나 혹은 칼럼을 기고하시는 등 활동을 굉장히 다양하게 하고 계십니다. 제가 이분이 다양하게 운영하는 채널들 중에서 추천하고 싶은 것들을 몇 가지 추려와 봤어요. 3가지가 되는데요. 첫 번째는 유튜브 채널 혹은 팟빵 앱입니다. 두 개 플랫폼에 똑같은 컨텐츠가 올라오기도 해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팟빵 앱을 많이 들었습니다. 이분이 일주일에 한 번씩 월요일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제가 그 부동산 관련 뉴스 기사를 이렇게 해석해주는 그런 클립을 항상 올려주세요. 저는 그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뉴스 기사란 게 어느 정도 기자분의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빠숑님께서는 아, 집값이 내렸다, 집값이 점점 하락한다 라는 기사라면 그게 정말로 시장에서 하락하고 있는 게 맞는지 혹은 수치상으로 그렇게 보여지기만 하는 건지 굉장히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팟캐스트 혹은 유튜브 채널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분이 운영하시는 네이버 블로그를 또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에 이분은 구독자분이 10만 명이 넘으세요. 굉장히 많은 인원입니다. 또 매일마다 그렇게 블로그 글도 업데이트를 하세요. 제가 오늘자 기준으로 네이버 블로그 글이 몇 개 있나 봤더니 3,000개가 넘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글이죠. 처음 그 블로그에 들어가 보신 분들은 어떤 글부터 보셔야 될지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그 카테고리 중에서 제가 조금 궁금한 것 위주로 틈나는 대로 이렇게 조금씩 읽어봤고요. 그게 저도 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또 빠숑님도 책을 굉장히 많이 쓰셨어요. 저는 이 두 권의 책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 두 번째는 서울 부동산의 미래입니다. 부동산도 어쨌든 경제 시스템 안에 있는 하나의 시장이잖아요. 부동산 시장이 돌아가는 원리, 개념, 그리고 최신 트렌드 등을 알기에 굉장히 쉽게 쓰여진 책입니다. 이 책의 가장 좋은 점은 역시나 초보자도 이해하기 쉽게 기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숑님 유튜브 채널부터 책, 블로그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만 이분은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부동산 정보의 대중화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 빠숑님의 컨텐츠가 쉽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점 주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채널은 바로 직방TV입니다. 여러분, 직방 앱 아시죠? 대부분 제 주위에는 대학생 혹은 사회초년생 친구들이 이 앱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또 TV에 광고도 나오잖아요.
이 직방에서 유튜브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유튜브 채널을 한 작년 초반부터 구독을 해왔어요. 그때도 제가 부동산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었는데 굉장히 이 채널을 재미있게 봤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 직방TV에서는 유튜브 컨텐츠를 기획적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클립으로 만들어서 업로드를 합니다. 부동산에 관심이 없는 분들 혹은 완전 부알못인 분들도 굉장히 재미있게 그 유튜브 영상을 볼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최근에는 내 집 마련의 신 혹은 법률의 신 이렇게 코너마다 타이틀을 따가지고 우리 궁금하신 구독자 여러분들이 고민을 올리면 고민 상담을 해주시기도 하시고, 또 실수요자 입장에서 아, 이런 집은 어떨까요? 라고 물어보면은 그것과 관련된 답변도 해주시고, 네, 그렇게 기획성 코너가 굉장히 많습니다. 공부하다가 좀 지칠 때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혹은 아, 더 이상 뉴스 기사 좀 딱딱하고 읽기 싫어, 이럴 때 이 직방TV 채널을 보시면은 굉장히 좀 재미있게 쉽고 가볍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직방TV가 굉장히 섭외력이 좋은가 봐요. 부동산 그 업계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출연합니다. 그분들을 많이 알 수 있다는 점이 저는 큰 장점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월천대사님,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빠숑님도 저는 사실 이 직방TV 채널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그 밖에 놀라운 부동산님, 또 다른 변호사님 등등 부동산 시장을 십몇 년간 혹은 몇 년의 오랜 기간 동안 봐오셨던 분들이 이런 코너에 나오셔서 본인들의 의견을 말씀을 하시고 또 그것을 쉽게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상황 때문에 직방TV 채널을 굉장히 즐겨봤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유튜브 채널 두 가지, 그리고 빠숑님은 블로그나 책 등등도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또 제가 더 유익하게 구독했던 유튜브 채널, 그리고 블로그나 책 등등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껴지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